우와, 와, 땀, 땀, 땀. 와, 장난 아니다. 야! 야! 꺼세, 꺼세, 꺼세. 오, 오, 오. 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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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됐어, 됐어. 됐어, 좋아, 좋아. 자, 어. 아, 가보자. 으아, 아, 뭐. 으아, 아, 아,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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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됐다, 됐다, 됐어, 됐어. 으, 어. 와, 진짜 어떻게 들어가지? 큰일이네. <laughs> 와, 진짜 답이 없네. 어떻게 다 들어가지? 아, 진짜 큰일이네. 잡아지지가 않아. 어. 어, 됐어.
아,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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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들어가라고. 들어가. 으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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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, 안 쳤다. 오, 오, 너무 크잖아. 어떡해. 으아. 아, 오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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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이야, 우와, 우와. 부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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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시. 아, 아, 아. 초거대 곰돌이 인형이 엄청 푹신푹신한데요. 유일하게 눈 부분이 딱딱해요. 아, 손가락이야. 이야! 음. 두두두. 곰돌이 발바닥이에요. 허팝 얼굴보다 훨씬 커요. 아, 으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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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야! 어, 대박. 우와! 보이세요? 허팝 키가 곰돌이 가슴까지밖에 안 가요. 아, 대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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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 미터 오십 센티미터입니다. 대박. 빠밤, 빠밤. 자, 왔어, 왔어, 왔어. 자, 쓰리, 투, 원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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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대박, 대박, 대박. 오, 재밌다, 재밌다. 또, 또, 또 해야지. 간다! 곰돌아! 오늘부터 허팝과 같이 살게 된 곰돌이입니다. 오, 엄마야, 엄마. 오, 엄마야, 엄마. 오, 엄마. 사람 살려. 어.